나 아빠랑 가. 우리는 지금 제주도를 가려고요. 지금 비행기 타러 가는데 지금은 지하철 타러 가요. 전부 다 예쁘지 않아요?
지호야, 이모 찾아. 안녕하세요, 형님. <laughs>
尊敬的旅客，您好，为保证航空器及乘客的安全，您别放入专用保护袋或透明密封塑料袋中，方可携带进入机内。
가방을 왜 비웠어?
지호야, 오자마자 할아버지 무릎에.
モバイルバッテリーの充電はできません。
매미야 뭐야?
그래서 중국 배한테 그냥 바다다 치고.
진짜 근데 아빠 아빠가 중국어 살짝 배워왔잖아.
어?
좀 기분 나빠했어. 왜? 자기가 더 많이 알아야 되는 거. 할아버지한테? 아빠가 중국어 좀 배워왔더니 기분 나빠했어. 집, 집에 와서? 아니, 할아버지한테 바로.
지호가 할아버지 알려줘야 되는데. <laughs>
알려줘야 되는데 할아버지가 알아오니까 갑자기.
지호야, 그래도 다행이다. 제주도 가서 영어 안 써도 되니까 다행이다. 지호야, 지호야, 맨또는 또 또.
변경된 이 번 탑승구 주변에서 잠시만 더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비자림 손님 여러분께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Has been delayed due to aircraft connection, and the route boarding time.
수영아, 잘 살아.
잘 살아라. 그 너무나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 번 준수시기 바랍니다.
비 진짜 많이 와. 오.
<laughs>
이거 언제 필 수 있어?
비행기 조금 더 올라가.
왜? 왜?
아빠 보여줘.
왜?
머리만 안 맞으면 되잖아. 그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머리만 안 맞아, 맞아. 아빠 맞고 가. 엄마는 내가 잘.
지호야, 수영장은 잘 가면서 비는 안 맞아.
아, 신경 안 씀.
아빠 우산 있어?
아니, 아빠, 아빠 맞고 간다며. 비 좀 맞으면 어떠냐며. 맞고 가.
응? 괜찮아, 아빠 우산 있어.
아, 비 맞으면 어떠냐며. 좀, 아빠 수영장 잘 가잖아.
아빠 수영장 안 가는데.
아, 아빠 나랑 잘 놀아주잖아. 왜 이래?
그건 그래. 지호야, 그건 그래.
왜 이래? 잘 가잖아. 잘 가잖아.
그건 그래.
근데 왜 비 맞는 건 안 줘?
우리 이제 짐 찾으러 가야지.
맞아. 아빠.
응?
Hello 제주.
왔다! 왔다! 왔다!
돌고래다. 고래도 보. 나좀 잘 나오게 찍어봐.
잘 나왔어.
보여줘봐.
우리 왜 이렇게 빨리 나왔어?
지호야, Let's go!
여기가 제주여라. <laughs> 제주, 제주여라.
제주라게?
우와, 지호야, Hello 제주야.
또 미쳤네.
Hello 제주야. 아, 지호야, 졸려? 지호 졸려?
아니?
안 졸려? 지호야, 잠 오지는 않는데 약간 피곤해.
온다, 온다.
지호야, 버스 온다.
뭐야, 이게?
안정거장?
응. 이게 금방 내리니까 준비하고 있어.
지호야, 도착!
저 어디가? 우리 집 여기 아니, 이 우리 집 여기 아니야. 지호야, 우리 방 옆방이야.
아, 아, 나 여기 잠깐 있을게, 엄마.
빨리 와. 대신 떠들지 마. 알았어? Let's go.
제주 한라산 공사중에
나도 한라산 가서 갔다 왔네.
난 공사지 올라가.
아버지 이거 이거 가요.
맛있어?
맛있다.
맛있네, 고사리가. 잘 만들었네.
고사리 해장국 생각지도 못했던 맛이었어. 맛있었어.
몰라.
잘 나온다.
어휴, 나무가, 나무는 잘 나오지, 지금.
나무 잘 나오게?
근데 나, 나무가,
관광 아빠 안 나오면은 그거 거기 영 점 오라고 적혀 있는 거 그거 누르면 돼.
나무가 안 되네.
아니 영 점 오 누르면 된다고.
영 점 오가 어디 있어. 그런데 이래도 나무가 잘 안 나.
그럼 세로로 찍어봐.
좋아. 좋았어.
엄마, 엄마도 이제 붙으면 돼.
지호의 움직임을 봉쇄했다.
뭐가 하고 싶은 거야 대체?
아빠, 나 안 하고.
응? 어, 이거 하고. 하나, 둘, 셋. <laughs> 오, 사진 이거 잘 나온 것 같아.
아빠.
얼굴 숨기면 안 돼.
아빠 빨리.
귀여워, 귀여워.
내가 엄마 찍어주고 있어.
귀여워.
천천히, 천천히.
귀여워, 귀여워.
목적이다.
오빠 여기 사진 되게 잘 나와.
너네 서 있는데도 되게 잘 나와.
진짜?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빨리 포즈해줘, 빨리.
지호야, 주방에 일로 와봐. 어?
너는 뭐 이래도 이쁘고 저래도 이쁘고 뭐. 응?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난입해가지고.
진짜 난입이야.
오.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진짜 너무 잘 나왔어, 오빠. 진짜로 거짓말. 근데 왜 가로야? 나 이거 어떡해?
왜 세로로 드려요?
귀여워. 응, 귀여워, 귀여워.
어떻게 나왔어? 아 근데 아 근데 엄마 이건 올리지 말아줘.
귀여워, 귀여워. 알았어, 안 올릴게.
여기 어깨 나왔잖아.
뭐 어깨 나온데 어쩌라고.
와, 여기 잘 나온 데구나.
야, 응? 진짜 잘 나와. 자기야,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어디 봐야 돼?
여기.
집이야?
여기 나 카메라 있는데. 이모 얼굴이 좀 가까이에서.
아직 쓰지 말라.
저, 우리 지금 아마존 열대 우림에서 길을 잃었어.
정글 숲을 지나.
아우.
<laughs>
엄마 정글숲 노래 한 번 더 불러봐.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빠빠빠. 자빠빠빠.
짠.
주야, come 여기 봐요, 저기 봐줘.
귀엽네.
저쪽으로 가는 저쪽으로 가야 된다고.
막혔어.
여기도 막혔어? 미로야, 뭐야?
나 안 피곤해.
진짜? 나는 왜 이렇게 졸려? 나 뒷골 땡겨. 갑자기.
왜 그런지 알아? 메뉴 정해가지고.
그럴 수 있어.
나한테.
아, 안 먹지.
<laughs> 네, 맛있게 먹고 갑니다.
이따가 당근 주스 호로록.
먹지도 않고.
띠안짱, thank you.
네, 아, 어머니 요즘에 이렇게 찍, 찍습니다.
요즘에 다 찍어야지.
요즘에 이렇게 찍습니다. 찌우 당근 좋아하잖아.
먹어. 먹어.
이런 거 먹어야 돼. 눈 좋아지는 거. 이거 먹어야 돼. 눈.
아유, 새댁이.
지호도 먹어. 제가 오늘 땄거든요.
아, 네, 새댁이 시골까지 시집 와가지고.
어, 야, 당근 냄새 나.
오, 당근 냄새.
그지?
흙 냄새, 당근 냄새. 음, 맛있어. 어, 맛있는데요?
나쁘지 않은데? 건강해지는 맛이야.
당근지오.
야, 좋다. 좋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피닉스 제주야, 지호야. 피닉스 제주야.
너가 오고 싶어하는 여기에 도착했어, 드디어.
내가 오고 싶었던 수영장?
어?
좋다. 이백십구?
주야, 우와! 좋다.
엄마, 이야. 우리는 지금 수영장에 가요. 수영복 입고 있는 거 보이시죠?
빨리 와. 아빠.
지우, 드디어 만났다.
만났다.
그래 볼까? Let's go.
가볼까?
응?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잠수해볼까?
응?
하나, 둘, 셋.
잘한다.
아빠.
응?
내가 찍을래, 내가. 내가.
그지? 활용해서.
아, 여기가 더 깊은데.
시작.
아빠, 어딨어?
엄마 잡아줄까? 엄마 잡아줄게. 가자.
아빠.
야, 멍청이 같네.
아, 나도.
나도, 나도.
마미도 들어와.
좋아, 조금 더. 우와, 성공!
와, 지어린이 금메달! 지어린이 빨간 모자 성공! <laughs>
빨리 주세요. 보고 싶어요.
지호 안녕. 시원하다. 여기 좋네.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